자, 이제 유형 구 순서가 정해진 순열 오십육 번부터. 자, 이렇게 여섯 개 문자 A, B, C, D, E, F가 있는데 모음은 알파벳 순서대로 나오라는 거야. 즉 지금 여기 모음이 모음이 A하고 E 두 개가 있네. 어쨌든 저 여섯 개를 배열을 했을 때 앞에 이 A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어, E가 나오란 얘기야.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들은 내가 이 A하고 E를 동그라미라고 같은 걸로 봐. 하얀 동그라미라고 보는 거야. 그냥 이렇게 하얀 동그라미. 그러니까 하얀 동그라미 두 개하고 A, E 빼면 나머지 남아있는 게 B하고 C하고 D하고 F 이렇게 있잖아. 그래서 이 동그라미 두 개랑 흰 동그라미 두 개랑 B, C, D, F를 나열하는 거야. 그게 답이라고. 왜냐하면 나열한 다음에 흰 동그라미 두 개가 등장하면 앞에다가 E, 뒤에다가 E를 넣으면 되는 거야. 자, 이 말 이해하겠지? 그래서 자, 총 여섯 개니까 육 factorial이라고. 근데 같은 게 뭐야? 흰 동그라미 두 개를 같은 걸로 보니까 이 factorial 이렇게 나눠줘야지. 답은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야? 오, 육에 삼십, 사, 삼, 십이. 답은 삼백육십이다. 이런 얘기겠네. 됐지? 일 번. 다음, 음, 오십칠 번. 자, 이거는 여덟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T가 M보다 앞에 오라고. 이렇게 순서가 정해지면 뭐 어떻게 한다고? 같은 걸로 봐. 이 T하고 M은 노란 동그라미라고 봐, 그냥. 알았지? 그래서 노란 동그라미 두 개랑 나머지 T하고 M 빼면 뭐야? O, O, R, R, O, W 이렇게 여섯 개를 더 나열하면 되잖아. 그래서 속 나는 노란 동그라미 두 개랑 O, O, R, R, O, W 여덟 개를 배열을 하면 돼. 그런데 같은 게 노란 동그라미 두 개, 이 factorial, 그 다음에 O가 세 개, 삼 factorial, R이 두 개, 이 factorial. 이걸 나열하면 돼. 나열을 해서 노란 동그라미 두 개가 나오잖아? 그럼 앞에다가 T, 뒤에다가 M 이렇게 넣어주면 된다고. 그래서 계산하시면 자, 팔, 칠, 육, 오, 사 하고 삼 factorial은 없어졌고 밑에는 이, 이니까 사 없어졌고 오, 육에 삼십, 칠, 팔에 오십육. 그래서 계산하시면 삼, 육, 십팔, 삼, 오, 십오, 천육백팔십. 됐지?
자, 다음 오십팔 번. 자, 오십팔 번은 일곱 개의 숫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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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나오는데 이, 삼, 사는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. 그럼 또 마찬가지야. 이 이하고 삼하고 사는 같은 그냥 노란 동그라미라고 봐. 그래서 노란 동그라미 이 세 개랑 이, 삼, 사 빼면 뭐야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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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이렇게 있잖아. 이걸 나열하는 걸로 보는 거야. 그래서 나열을 다 한 다음에 노란 동그라미가 나오면 앞에서부터 이, 삼, 사를 써, 써주면 된다는 거지. 됐지? 자, 그래서 총 몇 개? 하나, 둘, 셋, 일곱 개인데 칠 팩토리얼이지? 같은 게 노란 동그라미 세 개, 일 세 개. 얘를 계산해주면 되는 거지. 칠 곱하기, 육 곱하기, 오 곱하기, 사. 이거 하나랑 삼 팩토리얼 없어졌고, 밑에는 삼 팩토리얼이니까 삼, 이, 일이니까 이거 육 없어졌고, 오, 사, 이십하고 칠, 이, 십사, 백사십이 되겠네. 됐지? 그래서 오십팔 번은 <clears throat> 오 번이 답이다. 다음 오십구 번. 열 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C는 P보다 앞에 오라고, I는 R보다 앞에 오고, 그런 경우에서, 아, 그러면 얘는 역시 마찬가지. 이 C하고 P는 어쨌든 C, P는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. 일단 같은 걸로 봐. C하고 P는 노란 동그라미, 그 다음에 응? I하고 R은 분홍 동그라미, 이렇게 해서 같은 걸로 보라고, 같은 거. 그렇지. 그러면 나는 분홍 동그라미, 분홍 동그라미 이 두 개랑 노란 동그라미, 노란 동그라미 두 개랑 나머지 남아있는 게 뭐야? 그러면 C, P 빼고, 그치? 이 C, P 빼고, I하고 R 빼고, I도 빼고, R도 빼고, 나머지 남아있는 게 뭐야? O, M, O, M, S, E 이렇게 되지. 됐지? 이거를 나열하면 돼. 그래서 막 나열을 해서 어찌됐건 노란 거 두 개가 등장하면 앞에다 C, 뒤에다 P, 분홍이 등장하면 앞에다 I, 뒤에다 R 이렇게 넣으면 된다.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되니까 전체는 십 팩토리얼. 그런데 노란 동그라미 두 개, 이 팩토리얼, 분홍 동그라미 두 개, 이 팩토리얼, 그 다음에 O 두 개, 이 팩토리얼, M 두 개, 이 팩토리얼. 이걸 다 계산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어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 이는 얘랑 일단 하나 없어졌고, 밑에 지금 남아있는 게 이, 이, 이 이렇잖아. 이, 이, 사 없어지고, 이, 삼 없어지고. 아, 미쳤어. 저거 지금 K 곱하기 십 팩토리얼로 나타내라는 얘기구나. 에이, 미쳤어. 내가 문제를 잘 안 봐서 그래. 그럼 결국은 십 팩토리얼 여기 있으니까 이게 얼마야? 십육분의 일이잖아. 어, 오십구 번. 됐지? 십육분의 일이 답이야. 괜히 헛짓거리 했어. 미안. 자, 삼 번이 답이고. 됐지? 자, 이렇게 해서 유형 구도 끝.